필승 해병대 육일대대장 승영입니다. 장관님 잘 들리십니까?
새해가 밝았습니다. 어제 장관이 어, 해병대를 준 사군 체제에 준한 책임과 권한을 부여해서 해병대의 어, 위상을 더 강화시키는데 어, 어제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예, 어제 그 장관님 어, 기자회견하는 내용 다 잘 봤습니다. 어, 저희도 서북도서를 절대사수해서 장관님 추진하시는 정책에 대해서 어, 뒷받침할 수 있도록 어, 작전 대비 태세를 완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한민국 해병은 어, 세계 최강의 해병입니다. 어, 장관으로서 이곳을 지키고 있는 어, 여러분들을 매우 든든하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장관님, 완벽한 작전 대비 태세 유지해서 어, 서북도서 절대사수로 어, 임무 완수하겠습니다. 신년에도 건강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새해에도 어, 부대와 함께 여러분들도 발전하시고 또 장, 어, 요원들도 건강하기를 기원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역동적으로 부대 운영해서 어, 서북도서 최전방을 굳건하게 지켜내겠습니다.
믿습니다. 네, 화이팅!
예, 화이, 화이팅입니다. 필승!
첫날인데 가족과 떨어져서 어, 똑같이 뒤에 고생이 임무에 수행하시느라 고생이 많습니다.
네, 신년에 임무를 수행, 대원들과 임무를 수행하게 되어서 오히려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파도는 높지만 어, 항해 문제가 없고
파도와 바다가 둘이 아니고 하나이듯 해군과 국민은 하나임을 느끼는 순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에도 장병들의 안전을 확보한 가운데 완전작전하겠습니다.
어, 이십이 사단 전 장병 화이팅!
감사합니다. 충성! 계속 작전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건강과 또 비행의 어, 무운을 기원드리면서 오늘 어, 멋진 금년 한 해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소망하면서 오늘 뜻깊은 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